안녕하십니까, 해연중학교 여러분. 이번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이해고사 내용에 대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선생님과 같이 공부할 내용은 도구입니다. 도구. 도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. 첫 번째는 지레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도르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빗면이 있습니다. 조금 이따가 학습 목표에서도 얘기하겠지만 이 세 가지의 도구를 사용하는 목적은 당연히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쉽게 일을 한다고 하는 것에 그것에 목표가 있죠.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되는 게 그겁니다. 그러면 쉽게 일을 한다는 게 무엇인지, 쉽게 일을 한다가 과연 무엇인지 여러분들과 선생님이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학습 목표입니다. 첫 번째, 도구를 사용할 때 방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도구라고 하는 거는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다라고 했죠. 첫 번째 뭐? 지레. 두 번째 뭐? 도르래. 세 번째는 뭐? 그렇죠. 빗면이 있습니다. 빗면. 이 세 가지를 도구를 사용할 때 장점, 쉽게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의 의미를 힘과 이동 방향으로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생활에서 도구를 사용하는 예를 세 개 이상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. 일의 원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이 일의 원리라고 하는 거는요, 도구를 사용할 때, 지레를 사용할 때, 도르래를 사용할 때, 혹은 빗면을 사용할 때 모두가 다 통하는 원리라고 하는 겁니다. 그렇다면 이 일의 원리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첫 번째 우리가 지레를 얘기할 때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. 첫 번째입니다. 지레. 우리가 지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교과서 삼백사 쪽입니다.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교과서 삼백사 쪽이에요. 지레란 교과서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긴 막대와 받침대를 사용하여 물체를 들어올리는 도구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지레는요, 선사시대부터 쓰여졌습니다. 선사시대부터 쓰여졌는데 이 선사시대부터 쓰여졌던 이 도구를 과학적으로 처음 얘기했던 사람이 아르키메데스입니다. 아르키메데스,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. 아르키메데스 하면 유명한 단어가 있죠? 그렇죠. 유레카. 유레카를 외치면서 밀도라고 하는 개념을 처음에 생각해낸 굉장히 똑똑한 과학자인 이 아르키메데스가 지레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 지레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요, 길이가 충분히 긴 지레와 지레목, 즉 받침대만 있다면 전 세계를 움직일 수가 있다. 즉 지구를 들어올릴 수 있다라고 얘기했을 정도로 이 지레가 일을 쉽게 할 수 있는 도구임을 충분하게 설파했다 이겁니다.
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이 긴 막대하고 받침대를 얘기하는 겁니다. 여기에 지금 그림에서 보이듯이 이렇게 이게 긴 막대고요. 그 다음 아래쪽에 삼각형 모양이 이게 받침대입니다. 이 긴 막대와 받침대를 가지고 충분히 쉽게 일을 할 수 있는 이 지레 원리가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다음 실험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. 교과서 삼백오 쪽입니다. 지금부터 과제입니다. 자, 우리가 이 삼백오 쪽에 있는 이 실험을 직접 여러분들이 해볼 수가 없기 때문에 교과서 선생님이 나와 있는 표나 정리하기 일, 이 번 문제를 선생님의 동영상을 보고 잘 정리해보면 됩니다. 실험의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. 큰 나무 막대, 길이 오십 센티미터 나무 막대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홈을 파고 나무 막대 한쪽에 백 그램짜리 줄을 고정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나무 막대 홈이 받침대 위에 놓이게 해서 지뢰를 설치한 그 다음에 이 세 번째 부분이 중요합니다. 지금 여기에 이렇게 오십 센티미터 길이에 있는 이 나무 판자에 받침대를 올려놓고요. 이 가 부분에 용수철 저울을 누릅니다. 용수철 저울로 아래쪽으로 눌러서요. 여기 반대편에 있는 추를 들어 올리는 그 실험을 반복적으로 수행을 할 거다 이겁니다. 이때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. 이 받침대, 이 받침대의 위치를 이동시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가 부분과 받침대 부분 사이의 거리가 어떻게 됨에 따라서 이 누르는 힘, 이 누르는 힘의 크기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는 게 이 실험의 가장 큰 목적입니다. 그래서 각각의 힘과 그 다음에 그 길이를 측정을 해서요. 받침대와 가사의 거리를 변화시키면서 그 다음에 과정 삼을 반복해서 이 각각의 경우에 한 일의 양을 계산을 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지금 받침대와 가 사이의 거리는 여러분들 교과서 삼백오 쪽을 보세요. 아래쪽에 삼각형의 받침대와 가 사이의 거리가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런데 이렇게 커지면 커질수록 커지면 커질수록 지뢰가 수평일 때 누름 용수철의 눈금이 크기가 어떻게 변하고 있어요? 점점점 작아지고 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가 부분이 이동한 거리는 상대적으로 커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한 일의 양은 똑같네요. 한 일의 양이 똑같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마지막 옆에 비교 실험입니다. 용수철 저울에 백 그램 추를 매달고 지레가 수평이 되었을 때하고 같은 높이만큼 천천히 들어 올렸을 때 한 일의 양은 얼마나 됩니까? 이걸 보니까 지레가 한 일의 양은 아까도 영 점 영오 줄이었는데 이 추의 무게도 한 일의 양이 똑같이 영 점 영오 줄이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. 교과서 삼백오 쪽입니다. 이것도 정리해야 돼요. 자, 첫 번째 정리하기 일 번입니다. 받침대와 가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지레를 누르는 힘의 크기와 지레 이동 거리는 어떻게 되는가? 받침대하고 가 사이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, 자, 잘 보세요. 이거 꼭 외우셔야 됩니다, 여러분. 지레를 누르는 힘의 크기는 점점 작아지고 지레 이동 거리는 점점 길어진다. 이거를 꼭 외우십시오. 받침대하고 가 사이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지레를 누른 힘은 작아지고 지레 이동거리는 점점 길어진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. 사람이 직접 추를 들어 올릴 때와 지레를 사용하여 같은 높이까지 추를 들어 올릴 때 한 일의 양을 비교해 봤을 때는 둘 다 영 점 오영오 줄로 같다고 하는 것을 아까 확인했습니다. 그렇다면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지레를 왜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. 지레라고 하는 거는요, 똑같은 물체를 들어 올릴 때 보다 적은 힘으로 들기 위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다시 한번, 지레를 사용하는 대표적인 이유, 뭐 다른 이유도 굉장히 많지만 대표적인 이유는 물체를 들어 올렸을 때 똑같은 무게의 물체를 들어 올린다 하더라도 그냥 손으로 들어 올린 것보다 보다 적은 힘으로 들어 올릴 수 있다 이겁니다. 무엇을 사용할 때? 그렇죠. 지레를 가지고 사용할 때 들어 올린다 이겁니다.